저랑 카가님이랑 여행 갔을 때 뭔가 그러게요. 참 뭔가 항상 계획을 아, 우리 여기로 가기로 했는데 아, 그래.
음.
잘 뭔가 잘 되고 있어. 우리 되게 뿌듯했거든요.
네.
모든 게 잘 되고 있어서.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고 계획한
어,
어.
대로 딱딱딱 이루어지고 있어서, 그쵸?
예, 근데 이제
음.
네네.
인식형인 경우는 그럼 여행 갔을 때 어떨 때 즐거운 건가요?
인식형도 원하는 거를 다 달성했을 때 즐겁긴 한데 순서가 뒤바뀌어도 별로 스트레스 안 받아요.
네.
아, 더 좋은 데를 찾으면 그것 자체로 더 좋은 경험이기 때문에 더 의미 있는 여행이 될 수도 있는 거네요.
그렇죠. 과정 자체가 좀 즐거우면 되는 거예요.
아, 과정지향적.
음,
갑자기 궁금해지는데요.
아,
네.
욤님이 뽑으신 카드는 뭔가요, 그러면?
아, 저는 뭐지?
네.
변화 수용하고 임기응변 카드를
네. 와, 예, 잠깐만요.
음,
뽑았거든요.
일단 기파랑님이 뽑으신 거하고 제가 대조를 한번 해볼게요, 지금. 네.
나 제가 못하는 단어가 나왔네요, 저기.
네네. 와, 이게 이제 기파랑님이 뽑으신 단어고요. 왼쪽이. 그리고 오른쪽이 욤님께서 뽑으신 임기응변과 변화수용에 대한 카드입니다. 이 임기응변과 변화수용, 좀 욤님 삶에서 좀 어떻게 설명이 가능할까요?
일단 저는 그 제가 제일 최근에 힘들었던 게 뭐냐면 보험을 하나 들려고 하는데 약관이 엄청 길어요.
네.
막
어,
오, 네.
깨알같이 써져 있고 저 그런 거 되게 싫어해요.
어,
막 이렇게 엄청 세세하게 규칙이 다 정해져 있는 그런 거에 좀 약한 편이고 저는 그냥 상황에 따라 좀 그때그때 제가 알아서 바꾸는 게 편하고 결과물이 더 좋아요.
음, 네.
신기하게도.
음.
저는 이렇게 왠지 희님도 약간 그럴 것 같은데.
아, 흰님 인식형이었나요?
<laughs> 네. 네.
어.
네. 희님도 약간 좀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바뀌는 거 좋아하시죠? 네.
아니요.
아, 평소에 아는 이미지랑 다른데? 어.
제가 이미지가 좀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될까?
네. 둥글둥글하고.
네, 둥글둥글하고 뭐 이렇게
게으른 이미지. 어.
네.
게으르고 뭐 그런 이미지가 있지만 놀랍게도 저는 판단형입니다.
네. 네. 놀랍네요.
어.
네.
네.
아, 어.
저는 J예요. 그래서 제가 뽑은 카드는 정리정돈이랑
네.
음,
책임감이라는 카드인데 저는 정리정돈은 일단 집에서 물건들이 있어야 할 자리에 안 있으면 엄청 스트레스 받아요.
네.
그리고 이렇게 다 구획화되어 있는 편이고,
음. 네네.
음,
그리고 이 정리정돈은 비단 그냥 물건들뿐만 아니라 내 생각 같은 것도 이렇게 뭔가 딱딱 이거는 뭐 저거는 뭐
음.
음,
이렇게 뭔가 되어야 하고 사람 관계도 정리가 돼야 돼요.
음. 사람
아,
네, 애매한 썸 타는
관계에도 정리가 돼야 된다고요?
아,
관계 이런 거 안 돼요.
아.
아,
우리 무슨 관계야? 뭐 이렇게 <laughs> 해가지고 네, 그거 딱딱
아, 요점을 좋아하시네요, 되게. 어.
굉장히 무서운데요, 듣기?
정해져야 합니다.
네.
네.
아, 그러면 뭐
아.
음.
항상 썸 탈 때도 뭐 요점을 말해봐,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한 뭐 두어 번 만나다가 이제 서로 호감 있는 것 같다라고 하면은 뭐 사귀는 관계냐 뭐냐 이렇게 좀 정리,
네.
음.
관계도 정리 정돈을 해야죠.
그럼 희님은 이렇게 썸을 길게 타시는 거에 대해서는 별로 좋아하시지 않나요?
음.
네, 답답하고요.
네, 네,
좀 뭐 애매하고 모호한 게 이렇기도 해요.
아,
가끔은 내가 먼저 이렇게 우리 무슨 관계야? 라고 물어보면은 거절당할 수도 있잖아요. 그럼 엄청 힘들 거잖아요.
네, 네, 네.
근데 가끔은 그 거절당했을 때 힘듦보다
네.
음, 음,
모호함의 답답함의 힘듦이 더 커서 그냥 차라리
음,
아,
그 거절을 말을 해줘라고 말을 할 때도 있어요.
아, 이왕 거절할 거면
음,
어,
빨리 해. 정리나 하게. 이런 식으로요.
음.
아니, 그냥 그 모호함 자체가 너무 힘든 거예요.
응. 음,
이게 분류되지 않는 그런.
그럼 또 약간 욤님께 여쭤보고 싶은 거는 욤님 이렇게 썸 타는 거에 대해서 좀 길어지면 좀 어때요?
네.
그러면
즐거우면 상관없어요.
즐거우면 상관이 없다?
네.
길어져도?
<laughs> 네.
아, 예전에 용님이 하셨던 발언 중에
어, 네.
음.
썸을 약간 쫄깃함으로 표현하셨는데,
쫄깃함?
응, 쫄깃쫄깃하고 막 스릴 있고 막 그런 거
네.
아,
음,
있잖아요. 마감 시간 임박했을 때 막 닥쳐서 하는 그 스릴 있음 그런 거 모르세요?
아,
아, 저같이 예측 가능한 상황을 좋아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뭔가, 아, 그 마감 시간이 좀 두려운 시간이거든요.
음.
그 사실.